자, 오늘이 야고보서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야고보서 좀 길게 <clears throat> 구석구석을 좀 살펴보았는데, 마지막으로 하고 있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 하면 어, 기도에 대한 얘기를 지금 마지막으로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 당부니까 어, 꼭 이것은 잊어서는 안 될 얘기를 하고 꼭 빼서도 안 될 일을 하라고 하는 거죠. 고난당하는 자가 가장 먼저 할 것이 뭐냐? 그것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병든 자가 가장 먼저 할 일이 무엇이냐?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고난당한 것이나 병든 것이나 같은 의미인데, 예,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일이잖아요. 우리의 삶을 불편하게 합니다. 아, 그런데 이때 무엇을 하라고 하느냐? 십삼 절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병든 자가 있느냐? 십사 절에 저는 또 역시 기도하라. 그렇게 지금 얘기합니다. 예, 우리들의 삶에 원치 않는 불편한 일이 생기거들랑 기도해라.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인이다. 그 얘기입니다. 예? 어, 불편한 일이 생기거들랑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하는 신호다. 그걸 아셔야 돼. 자신에게 고난이 왔던, 가정에 고난이 왔던, 가족들에게 고난이 왔던, <clears throat> 사업에 고난이 왔던, 재산의 손실이 왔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하나님이 주는 사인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요. 어, 기도를 안 하니까 건강할 때는 맨 일만 하려고 하지 기도를 안 하려고 하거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도를 시키기 위해서 지금 고난을 준 거예요. 예. 이걸 우리는 명심해야 돼요. 명심. 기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기도는 우리들의 부족함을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해결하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다가오는 원수 마귀를 차단하는 아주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게 방패가 되는 거죠. 방패. 예. 그래서 자신이나 가족에게 예, 어떤 이 고난이 왔다 생각하면 후다닥 기도할 생각부터 해야 돼요. 예? 기도할 것부터 생각해라.
어, 병든 자가 있느냐? 역시 기도를 하는데 기도하는 방법이 좀 다르지요. 고난이 왔을 때는 자기가 기도해야 하는 거고, 병든 일이 생겼거들랑 교회의 목사, 여기 장로란 말은 목사를 말한 거예요. 목사를 청해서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하게 해라. 그 얘기입니다. 어, 어, 그러니까 어떻든 두 가지 다 기도하면 된다. 그 얘기를 지금 하신 거잖아요. 이게 주님이 기도받기를 얼마나 원하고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고난이 왔거들랑 빨리 기도 시작해라 그 말이에요. 어, 빨리 어떤 인간적인 방법으로 요령을 불러서 다른 방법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하여튼 고난이 왔다 생각하면 무조건 엎어져서 기도할 생각부터 해라 그 말이에요. 어, 자신에게 왔든 가정에 왔든 가족에게 왔든 사업에 왔든 직장에 왔든 어, 자기들의 어떤 소유에 왔든 아, 하여튼 고난이 왔다 생각하면 무조건 엎드려 기도할 생각부터 첫째 해라 그 말이에요. 어. 병원부터 갈 생각하지 말고 기도할 생각부터 해라. 아, 그걸 여러분 명심하셔야 돼요. 오늘 본문 이제 야고보서 마지막을 하면서 지금 이 얘기는 당부하는 이 얘기입니다. 책망하는 얘기라기보다는 이건 당부하는 얘기예요. 어. 예, 그래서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이 말씀대로 우리가 행하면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를 맺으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말씀대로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예. 기도, 예, 그러니까 고난이 왔, 왔을 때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일이니까 그렇게 하는 것을 열매라고 그래. 우리가 열매를 맺는 거예요. 어? 감나무 심어놓고 감 열기를 기다리는데 열매가 맺었어. 그러면 기분이 좋아가지고 뭐요? 어, 거름도 더 주고, 어, 그 다음에 약도 쳐주고, 어, 태풍이 분다 하면은 지주목도 갖다 세워주고 그러는 거예요. 열매가 있으니까. 없으면 다른 집치는 다 열었는데 우리 집치 안 열었어. 감이 하나도 없어. 그러면은 약 쳐줄 생각 안 해요. 풀 매줄 생각 안 해요.
거름 줄 생각? 뭐가 이뻐서 거름 줍니까? 나머지 치는 담 옆에서는 다 열었는데 하나도 안 열었는데. 그러니까 열매가 없으면 하나님도 응답을 우리 안 줘요. 그러니까 이 말씀대로 고난이 왔을 때 기도하라고 하는 이 말에 순종하는 것은 우리가 열매를 맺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를 맺는 겁니다. 기뻐하는 열매를 맺으니까 하나님도 응답을 주는 거예요. 고난을 해결해 준다 그러면 그게 응답이죠. 응답이죠. 내가 열매가 없는데 열매를 맺어야 기분이 좋지요. 내가 심어놓은 유실수에 열매가 맺어야 기분이 좋아서 갖고 주고 풀 매주고 약초 주고 어? 어, 즐거워서 하지. 열매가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거기다가 우리, 우리한테 투자를 합니까? 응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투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도요, 어느 회사에 여러분들 주식을 사시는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주식을 산다고 치면은 잘, 잘 나가는 회사 거 주식 살라고 그러지 폭삭 망해가는 회사 거 살라고 할 사람 있겠어요? 하나님은 열매를 주렁주렁 맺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투자를 해요. 당신의 지혜도 투자하고 능력도 투자하고 물질도 투자하고 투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똑같은 이치요. 똑같은 이치. 예. 그러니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왔거들랑 하여튼 남은 고사하고 나와 내 가족, 내 소유 산업에 고난이 왔거들랑, 아, 기도가 지금 부족해서 하나님이 기도를 하라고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이걸 말씀을 통해서 먼저 알아야 하잖아요. 어, 모르면 안 해. 그러니까 해결도 없어. 열매를 내가 안 맺으니까. 예. 그러니까 고난을 줬다고 하는 의미는 하나님이 기도를 나를 통해서 원하신다라고 하는 사인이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것부터 우리가 인식을 해야 돼. 인식을. 꼭 문제 있을 때, 문제 없으면 기도를 절대 안 하잖아요. 여러분처럼 문제 없어도 잘하는 분이 계신가면 문제 없으면 절대 기도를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해서 고난도 주는 거예요. 기도를 시켜서 기도하는 것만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더 다른 것까지 주기 위해서 기도를 시키는 거예요. 이걸 꼭 아셔야 돼요. 기도를 하는 데 있어서 오늘 여기서 분명히 또 말씀하고 있는 게, 당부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기도할 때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믿음으로 기도해야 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거기 나오잖아. 십오 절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이 말은 뭐 기, 믿음의 기도는 고난당하는 자의 문제를 해결하느니라. 똑같은 얘기잖아요. 똑같은 얘기예요. 믿음으로 기도해라. 믿음으로 기도한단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내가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기도도 해야 하지만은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아, 고난당하면 기도하라고 했으니까, 병 들었으면 기도하라고 했으니까 내가 그 약, 말씀 따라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줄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하라 그 말이에요. 믿음의 기도란 말은 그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응답하실 줄로 믿어라 그 말이야. 믿어라, 믿어라 그 말이에요. 믿고 기도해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어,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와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응답을 얻기를 생각지도 말라. 그잖아. 이 야고보서의 첫 번째 시작이 기도로 지금 시작을 했는데 지금 마지막 마무리도 기도로 지금 얘기하잖아요. 예? 예. 첫 시, 야고보서의 첫 출발이 기도로 출발을 했어요. 기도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랬는데 지금 마지막을 기도로 또한 기도에 대한 얘기로 지금 마치잖아요. 어. 출발도 기도로 마무리도 기도로 지금 얘기 마치는 거예요. 기도가 그리 중요하다고 말. 우리가 어디를 가면은 출발할 때 기도하고 마무리할 때 기도하라. 그 말이는 똑같은 거죠. 그래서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잖아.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여기서 믿음으로 기도해야 응답이 온다는 거예요. 의심하고 기도하면 응답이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난이 왔거들랑 어떤 고난이 왔든지 간에 누구에게 고난이 왔든 간에 우리 가족 중에 고난이 왔다 그러면 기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철칙으로 여겨야 한다. 평상시에 기도를 하는 사람이야 계속 더 해야겠지만은 안 하는 사람은 이때라도 기도를 안 하면 그 문제 해결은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기도할 때는 반드시 회개하고 기도해야 한다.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이건 원칙이에요. 원칙. 기도 응답 받는 원칙이에요. 원리요. 원리, 원리. 공식이라 그 말이에요. 공식, 공식.
여기 나오잖아요. 십육 절에 보면 이러므로 너희 죄를 고하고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그러므로 고난당하는 자는 서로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고난당했으면 기도를 혼자 하지 말고 같이 하라 그런 의미이지요. 혼자, 혼자, 혼, 그건 당연히 혼자는 고난당한 사람 자신이 기도도 안 하는데 누구보다 기도를 해달라고 그래? 자기도 기도를 안 하면서 자기가 기도하면서 기도를 해달라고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자기는 기도도 안 하고 잠은 콜콜 자면서 기도해달라고 하면 그게 하나님이 그, 그 기도 빨리 들어주겠어, 그거? 자기가 기도하면서 기도를 해달라고 해야지. 기도를 자, 잘하든 못하든 많이 하든 적게 하든 자기가 기도하면서 기도를 해달라고 해야 옆에 사람이 기도가 약발이 서는 거지. 기도빨이 서는 거지. 자기는 기도도 안 하면서 다른 사람보다 기도를 해달라고 하면은 그 약발이 서겠냐 그 말이죠. 기도빨이. 예? 기도를 해야죠. 많이 하고 적고 하는 건 둘째 문제고 자기도 기도하는 척이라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어? 그래요 안 그래요? 기도하는 척이라도 해야 돼. 기도하는 척. 자기는 기도하는 척도 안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맨 기도만 해달라고 하면은 안 된다. 이 얘기가 어디에 나오냐? 시편 팔십일 편에 나와요. 시편 팔십일 편에 제발 기도하는 척이라도 해라. 어? 기도하는 척이라. 얼마나 기도를 안 하면 기도하는 척이라도 할 거야. 공부 잘 안 하는 자식한테 부모들이 그러잖아요. 잘하라고는 안 하니까 좀 제발 공부하는 척이라도 해라. 얼마나 속이 상하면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도를 하라고, 하라고 하는데 안 하면 기도하는 척이라도 하라고 할까. 얼마나 애통 터지면은. 예. 한번 볼래요? 시편 팔십일 편에 가봐요. 시편 팔십일 편. 자, 팔십일 편에 보면은 아, 거기 저, 어, 나오죠. 어, 거기 팔십일 편, 자, 십 절부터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치 아니한다. 기도하라고 해도 기도를 애굽에서 너희들 고생 많이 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가나안 땅에 왔으니까 내가 너희들 고생 안 하도록 해줄 테니까 기도 좀 하라고 그러잖아요. 고생 안 시킬 테니까 너희들 이제 가나안 땅에 왔으니까 너희들 이제 고생 안 해도 되도록 살게 해줄 테니까 입을 열어서 넓게 열어서 기도하란 말은 기도 좀 많이 하라 그 말이에요. 아, 그랬더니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한다 그러잖아요. 어, 나를 원치 아니한다 그러잖아요. 십일 절에. 그러므로 그 마음에 강팍한 대로 버려두어 임의로 행케했다. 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속이 상하든지 네 인생 너 알아서 해라. 기도 안 하면 네가 고생하는 거지 내가 고생하냐? 이제 그 얘기요. 어? 임의로 놔둬버렸다 하잖아요. 하도 말 안 들으니까 놔둬버렸어. 고생하면 지가 하는 거지 내가 하나님이 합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하는 거지 내가 하냐? 이제 그 얘기요. 그 얘기. 그 십삼 절 내 백성이 나를 청종하며 이스라엘이 내 도 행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을 안 들어도 하나님은 그래도 언젠가는 기도하기를 원한다 그 말이야. 내 도를 행하기를, 말을 듣기를 원한다 그 말이야. 그리하면 내가 속히 저희 원수를 제어하며 내 손을 돌려 저희 대적을 치리라. 하나님이 다 너희들을 훼방하는 원수 마귀들을 다 싸워주겠다 그 말이에요. 너희들이 기도하면 다 너희들을 해롭게 하려고 하는 것들을 내가 다 막아주겠다, 싸워주겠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뭐라고 하느냐? 여호 십오 절에 여호와를 한하는 자는 저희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저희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어, 복종하는 채라도 하라잖아요. 기도하는 채라도 하라잖아요. 기도하는 채라도. 어, 기도하는 채라도 해라. 그러면은 내가 미래 아름다운 거 먹을 거잖아요. 경제적인 문제예요. 저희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만족해 하겠다. 꿀은 기쁨이잖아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문제와 기쁨으로 살도록 하겠다 그 말이에요. 뭐 하면? 기도하면 하겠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기도를 안 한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도와주겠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기도를 안 하려고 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기도도 안 하는데 어떻게 도와줘? 기도를 안 한단 말은 그만한 믿음이 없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 정도로 신뢰를 안 한다 그 말이에요. 신뢰를 안 한다. 이 새벽기도 나와서 기도를 하면 좋지만은 그렇지 않더라도 어떤 시간을 내서든지 기도는 해야 돼요. 기도 안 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바란다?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기도를 안 한데도 하나님이 나에게 복 많이 줄 거다? 그건 믿음이 아니라니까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이 복 주실 것을 믿는 게 믿음이지, 기도 안 하는데도 하나님 복 줄 걸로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도는 뭐 새벽에 같이 나와서 하면 백 번, 천 번 좋은 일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하루 종일 어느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반드시 해야 돼요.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해야지 그게 믿음이지. 기도도 안 하고 하나님께 복 달라고 하면 그건 믿음 아니에요. 성경에 그런 적이 없어. 기도도 안 하는데 하나님 복 주겠다고 한 적이 있나요? 없어요. 그게, 그게 믿음이 아니에요. 그것은. 이유를 불문하고 오직 했으면 오늘 본문에 고난이 왔거들랑 반드시 기도하라고 하는 신호인 줄 알아라. 여러분, 이 새벽에 모든 분들이 주무시는데 기도하러 오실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큰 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누구를 한 예로 들었냐면 엘리야를 한 사람을 예를 들었어요. 엘리야는 우리와 몸뚱아리가 똑같다. 성정이란 말은 우리의 몸이, 몸이나 엘리야의 몸이나 우리의 몸이나 똑같다. 좀 다른 거 하나 있다면 엘리야는 키가 작고 여러분은 크고, 엘리야는 이마가 싹 벗겨져서 대머리요. 여러분들은 머리가 있고 그거 차이지 몸은 똑같다 그 말이에요. 눈도 두 개, 귀도 두 개, 콧구멍도 두 개, 입도 두 개, 아 입은 한 개구나. 손도 두 개, 발도 두 개, 다 똑같아. 근데 왜 그의 기도는 들었냐 그 말이에요. 그가 기도한, 기도 안 한 즉 비가 오지 말라고 한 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오고 기도 비 좀 오게 해주세요 하니까 비가 내렸냐 그 말이에요. 똑같은데 엘리야라고 해서 다른 거 하나도 없다 그 말이에요. 믿음으로 기도하니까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하니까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차별이 없어요. 차별이. 돈 갖고 와야 한다 하면 차별이 되죠. 졸업장 갖고 오라고 한다면 차별이 되겠지요. 잘생겼냐 못생겼냐 그거 본다면 차별이 되지만 기도하라고 하는 것 본다고 하는 건 차별이 아니에요. 그것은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것은. 그건 학벌이 없어도 돈이 없어도 외모가 상관없잖아요. 기도하는 일에는. 응. 이게 견딜만 하니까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아예 믿음이 없어서 안 할 수도 있지만 견딜만 하니까 기도를 안 하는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그렇게 살지 말고 우리 예수 믿음 얼마나 믿고 삽니까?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 같은 인생인데 우리 사는 동안 그래도 복 받고 살아야 하잖아요. 편리하게 살다가 가야 하잖아요. 그래야 전도도 되잖아요. 내 자식들에게 믿음을 유산으로 남겨줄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그들이 봐야. 그러니까 우리 기도를 부지런히 하십시다.